영화를 보셨는데 사실 이제 그 관객분들의 어떤 이제 그 품평도 굉장히 기대가 되시겠지만, 이 1200만 영화를 연출하신 감독님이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을까? 윤재호 감독님 떨리실 것 같아요. 네. 한마디로 약간 운을 좀 띄워주신다면.
아, 근데 저는 진짜 저는 유재철 선생님 다큐라고 그래서 그냥 고생하시는 거 나오겠다.
네.
그래서 막, 그리고 막 시체 같은 거 막 나오겠다. 그런 생각에 그걸 틀었는데, 생각보다 이게 되게 자세를 좀 바꾸고 앉아서 다큐를 봤어요. 생각보다 되게 잔잔하고, 오랜만에 조금, 진짜 장르 영화에 찌들어 있는 저한테 있어서는 오랜만에 좀 힐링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
네. 네.
예.
굉장히 어떻게 보면 파묘랑은 다른 결을 가진 영화네요.
그렇죠.
알겠습니다. 자세를 혹시 어떻게 하고 보셨는지.
아니, 그냥 이렇게,
파묘를 볼 때는?
예?
파묘를 볼 때는 자세가?
저는 제 영화를 잘 안 봐요.
아,
그냥 이렇게 보다가, 이거 생각보다 되게, 뭐라고 할까.
네.
생각보다 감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, 조금 다시 좀, 제대로 다시 봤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파묘의 감독님께서 또 이렇게 품평을 해주시니 한마디 한마디 좀 귀에 쏙쏙 들어오긴 하는데, 역시 좀 약간 이 영화의 그 tone and manner, 전곡, 감독님의 주제의식을 좀 잘 짚어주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